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정춘숙 의원입니다. 황교안 대표는 자화자찬하지 말고 국민 앞에 용서를 구해야 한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18일간의 장외투쟁이 끝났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장외투쟁 18일간의 과정을 돌아봅니다. 진정성 없는 청소쇼로 환경미화원과 노동을 모욕했고 심지어 환경부 작업안전지침, 산업안전보건법, 도로교통법 등을 실정법을 위반했습니다. 5.18 망언의원 징계도 5.18 특별법도 내팽개치고 광주를 방문해서 5월 민주화운동 유가족과 희생자분들을 모욕했습니다. 군에 다녀오지 않은 분답게 철원 전방 경계초소 시찰 과정에서는 노골적인 내란 선동, 반헌법적인 행동을 부추겼습니다. 수원 영통구 임대아파트 주민간담회에서는 세금 폭탄 운운하며 사실을 왜곡 호도했습니다. 강남 소유 다주택자로서 본인의 보유세 인상이 가슴 아픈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18일간의 장외투쟁은 국민의 어려움과는 상관없는 갈등과 분열, 막말의 정치 행보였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그토록 가슴 아파한 민생 해결을 위한 추경안은 32일째 시정연설 일정조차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방관 국가직화, 탄력 근로제 확대를 위한 근로기준법 개정안, 최저임금법 개정안, 유치원 3법 등 민생개혁 입법도 자유한국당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18일간의 장외투쟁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묻고 싶습니다. 투쟁의 성과를 자랑하기 전에 민생을 내팽개친 제1야당의 무책임에 대해 국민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모름지기 제1야당 대표인 황교안 대표는 일부 지지자가 아닌 국민을 바라보며 정치해야 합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편향적인 분열의 정치로는 국민의 눈물을 닦아줄 수 없습니다. 자화자찬 얕은 수로 민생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고 자유한국당은 즉각 국회에 등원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